우리 섹스할 때 왜 나한테 키스 안 해? 내가 사랑한다고 말하면 왜 아무 말도 안 해? 말해봐. 지금 내가 선우랑 잔 것 때문에 이러는 거야? 그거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다고. 그거 그냥 교통사고 같은 거였다고 말했잖아. 그러니까 내가 당신한테 고백한 거잖아. 그럼 그때 그 말은 왜 했어? 영원히 사랑하겠다고 맹세했잖아. 그럼 그건 다 뭐야? 당신도 그냥 쾌락을 원했던 거네? 내 몸을 원했던 거야? 말해봐.